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감아차기 월드클래스 달인들 탑 텐을 선정하였습니다. 십 위는 필리페 쿠티뉴입니다. 리버풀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적이면서 바르셀로나 입장에선 최악의 이적이었던 필리페 쿠티뉴. 리버풀 전과 후로 다닌 쿠티뉴지만 분명 리버풀 시절 쿠티뉴의 프리킥과 슈팅 능력, 특히 특정 위치에서 쏘는 감아차기는 치트키라 불릴 정도로 매우 정확했고 감기는 각도 또한 아름다웠습니다. 페널티박스 밖 사십오 도 각도에서 때리던 이른바 쿠티뉴 존은 그야말로 그의 감아차기에 걸리기만 하면 높은 확률로 골로 연결되기도 했죠. 리버풀 시절 어려운 상황에서 에이스적인 해결을 할 때도 이 쿠티뉴 존에서의 감아차기가 여러 번 팀을 구하기도 했고 이천십팔 월드컵 스위스전에서 위기의 브라질을 구한 것도 쿠티뉴의 감차였습니다. 비록 쿠티뉴가 고점을 찍고 급격히 내려오는 하락세가 크긴 했지만 전성기 시절 그의 감아차기는 로벤 이후 최고의 감아차기 장인이라는 타이틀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구 위는 델피에로입니다. 낮은 무게 중심으로 변속기어 드리블을 구사한 델피에로는 드리블뿐만 아니라 정교한 프리킥으로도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초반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감아차기의 달인 중 하나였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델피에로가 드리블은 떨어졌을지언정 킥력 하나만큼은 누구도 인정하는 스페셜리스트였습니다. 델피에로는 어떻게 킥을 그 정도로 예리한 각도로 휘어차는지 묻는 질문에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모든 것은 연습의 결과라고 생각을 한다. 난 꽤나 완벽주의자고 팀 연습이 끝난 후에도 남아 프리킥 연습을 한다. 내가 납득할 수 있을 때까지. 감아서 차 넣는 것에 있어 백발백중이 될 수 있었던 건 자신감을 뛰어넘는 연습의 노력이 뒷받침돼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플라티니, 마라도나, 지코, 바조 같은 스페셜리스트라고 불리우는 선수들을 연구하고 또 성향을 쫓아왔습니다. 어린 시절 델피에로는 소파를 골대로 생각을 하고 고무공으로 늘 연습을 했는데 어머니께 꾸중을 들었을 정도로 킥에 집념이 강했습니다. 팔 위는 호나우지뉴입니다. 역대 키커 중 이렇게 많은 툴을 가지고 넣는 선수가 있겠냐 싶겠지만 지뉴의 감아차기는 땅볼과 공중볼을 가리지 않을 뿐더러 발의 어느 부위를 쓰던 간에 감아내는 능력을 잘 쓴 달인이었습니다. 그중 그의 능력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가 있었으니 바로 이천사 년 독일과 브라질의 경기였습니다. 장소는 독일의 베를린 올림픽 스타디움 칠만 사천 명이 가득 찬 경기장에서 전반 칠 분 만에 브라질은 결정적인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를 맞이했고 키커는 수많은 재능들을 제치고 호나우지뉴가 찹니다. 놀라운 것은 상대 골키퍼 올리버 칸이라는 엄청난 전설이 버티고 있음에도 강하게도 아닌 단순한 감아넣는 방법 하나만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당대 최고의 골키퍼를 상대로 이처럼 강심장을 부릴 수 있는 것과 정교한 감아차기를 구사하는 호나우지뉴에게 찬사가 쏟아졌죠. 칠 위는 데이비드 베컴입니다. 베컴의 킥 모션을 보면 디딤발 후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하면서 힘을 오른발에 싣고 순간적으로 왼발이 바닥을 쓸어버리는 자세를 취합니다. 특히 프리킥을 찰 때 베컴은 직선으로 뛰어가는 게 아닌 S자 곡선을 그리면서 가죠. 그러다 마지막 디딤발 때 체중을 실어서 구십 도로 꺾어 디디며 공을 밀어찹니다. 발뿐만 아니라 팔도 베컴 특유의 모션인데 이는 단순히 팔을 휘젓기보다 무게중심을 한쪽으로 실는 느낌이 강합니다. 따라서 베컴의 감아차기는 단순히 발목의 힘에 의해서 감아차기보다 몸을 전체적으로 움직이면서 무게를 공에 온전히 다 실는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천 년대 넘어오면서 공의 반발력이 좋아져 베컴의 감아차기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감아차다 넣는 기술이 프로 무대에서 빛을 내게 되었습니다. 육 위는 알바로 레코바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빛나는 선수를 우리는 스타라 부르지만 레코바는 스타를 뛰어넘어서 판타지스타라 부르기에 부족함이 없던 선수였습니다. 왼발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아차기는 그의 특기 중 하나였는데 마치 랜디 존슨의 빠르고 예리한 슬라이더처럼 상대팀 골문을 위협했습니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우루과이 팀의 본선 진출 확정에 기여한 것도 활처럼 휘어져 들어가는 레코바의 감아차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클럽에서의 레코바의 가치도 남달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인터밀란 입단 이래 십 년이나 유니폼을 입고 피치 위를 누볐고 때론 몸값에 비해서 기복이 심하다는 악평도 달렸지만 그의 플레이는 화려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너무나 화려했기에 파트너를 돋보여주는 능력이 가려진 감도 있었죠. 이천 년대 초 왼발의 마에스트로를 논한다면 알바로 레코바, 그 이름을 떠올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 위는 아리언 로벤입니다. 역대 이처럼 원패턴에 가깝지만 알고도 못 막는 선수가 있을까요? 바로 로벤 이야기입니다. 로벤은 짧게 잘라서 드리블을 치고 들어와 수비수가 언제 접고 들어올지 모르는 타이밍에 번개 같은 슈팅을 때리는 식으로 득점을 해냈습니다. 이 득점 타이밍에 로벤은 수많은 감아차기로 득점을 해내왔다는 것입니다. 로벤의 사기적인 매크로 기술 패턴에서 마침표를 찍는 것이 바로 이 로벤의 감아차기 슈팅입니다. 드리블의 모션과 슈팅의 모션을 수비수가 분간을 못할 정도로 페이크가 심해서 많이 속을 수밖에 없었고 팬들은 너무 많이 보는 장면을 반복해서 보다 보니 로벤에게 발전이 없다는 뻔한 슛이라고 했죠. 물론 월드 클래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펄럭이는 듯한 드리블 feinting 외에 아주 정확한 슈팅이 포인트인데 딱 어느 한 경기에서의 명장면을 따올 수가 없는데 바로 그의 매크로 득점 장면이 복사한 것처럼 거의 똑같기 때문입니다.
사 위는 리오넬 메시입니다. 극단적인 왼발잡이 메시는 거의 모든 슈팅을 왼발로 처리하는데 메시의 왼발 감아차기는 파워보다 정확도와 키퍼가 미처 반응하지 못하는 반박자 빠른 타이밍에 찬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상대 선수들을 절묘하게 이용해서 키퍼의 시야를 방해하는 플레이까지 곁들이기 때문에 메시의 감아차기는 묘기에 가깝다는 평을 듣기도 합니다. 메시의 독보적인 감아차기는 공과 메시의 발 구르는 위치가 기본적으로 구십 도가 될 정도로 각을 가지고 있고, 메시는 킥을 할 때 몸을 살짝 숙여 더 많은 스핀과 좀 더 많은 무게를 공에 실어줍니다. 특히 월드컵이란 큰 무대에서 그의 장기는 유감없이 발휘가 되었는데 이란전과 보스니아전에서 메시 전매특허 감아차기가 터져나왔습니다. 역대로 따져도 페널티박스 밖에서 메시만큼 감아차기를 잘 때리는 선수를 찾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삼 위는 티에리 앙리입니다. 아스날과 런던의 왕으로 불린 티에리 앙리는 아스날로 이적한 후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터뜨린 한 감아차기 원더골로 일약 화제를 모읍니다. 이미 구십팔 월드컵을 통해서 차세대 스타로 면모를 보인 그가 사우스햄튼전에서 수비수를 등진 후 받은 패스를 반대쪽 골문으로 감아넣어 역사의 시작을 알린 것입니다. 낮은 자세로 인해서 넘어지긴 했지만 여덟 경기 무득점을 끊는 부활의 신호탄이자 앙리의 아스날 일 호 골이었습니다. 앙리가 아스날에서 기록한 골은 이백이십팔 골인데 아스날에서 기록한 아름다운 골 열 골 중 무려 네 골이 감아차기에 의한 골이었습니다. 그만큼 공을 다루는 터치에 의한 감아차기까지 연계되는 움직임이 이피엘에서 가장 독보적이었던 것이 앙리였습니다. 이 위는 히카르두 콰레스마입니다. 주로 측면을 공략하는 윙어들이 반대편 골대를 공략을 할 때 감아차기를 쓰면서 윙어들의 감아차기가 득세가 됐지만 콰레스마는 발 바깥쪽으로 휘어지는 아웃프론트로 많은 명장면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웃프론트 킥의 장인으로 불렸지만 그는 아웃프론트뿐만 아니라 인프론트로 감아차는 능력도 손에 꼽힐 정도로 스킬 마스터였습니다. 극단적인 오른발 잡이었음에도 그는 오른발로 상대를 농락하며 아웃프론트로 감아넣는 기술을 가장 많이 선보인 선수였습니다. 포르투갈의 국적이었던 탓에 그의 아웃프론트 킥은 디오고 달롯, 브루노 페르난데스 등 많은 포르투갈 선수들에게 영감을 전해주었습니다. 이천십팔 월드컵에서 포르투갈의 십육 강행을 이끈 것도 이 콰레스마의 아웃프론트 골 덕분이었죠. 대망의 일 위는 주니뉴 페르남부카누입니다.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프리킥 스페셜리스트로 이름이 높은 주니뉴는 넓은 시야와 정확한 패스로도 유명했지만 무회전 프리킥을 필두로 한 감아차기 능력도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좌우 중앙 위치와 거리도 무시하며 발 안쪽과 등, 바깥쪽 모든 부위를 이용해서 내리꽂는 마법의 프리킥을 구사한 브라질 선수였습니다. 나카무라 슌스케, 안드레아 피를로의 킥에 영감을 준 선수였고 오죽하면 다른 선수들이 주니뉴의 프리킥은 페널티킥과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호나우지뉴, 베컴과 같은 시기에 뛰던 선수였지만 주니뉴는 자신만의 각도로 아름다운 궤적을 그렸습니다. 역대 직접 프리킥 골수 일 위를 달리고 있고 펠레도 메시도 이 분야에선 주니뉴의 골수를 아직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월드클래스 감아차기 선수들이 극한의 완성도를 보여준 이들이라면 주니뉴의 감아차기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브라질산 마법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에서 일 대일 상황에서 최고의 선수로 앞으로 축구계를 이끌어 나갈 라이징 스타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